열 마리 모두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천백십 미터 토요 제주경마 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삼 번 믿음행진과 이 번 흑룡정복, 안쪽에는 이 번 흑룡정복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일 번 백용해, 삼 번 믿음행진, 칠 번 천지왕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번, 칠 번이 바깥쪽으로 따라 붙으면서 이 위까지, 외곽 쪽에서는 구 번 라스트타임 따라 붙으면서 삼, 사, 이, 삼, 선두는 이 번 흑룡정복이 잡고 있습니다. 이 마시 삼 마시 정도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선두 이끌고 있고 일 번 백용해와 안쪽에서는 삼 번 믿음행진, 바깥쪽에서는 칠 번 천지왕, 구 번 라스트타임까지 이 위 싸움의 치열하고 그 뒤쪽에서는 사 번이 오, 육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 번 흑룡정복 앞서고 있고 이제 일 번 백용해가 단독 이 위까지 달아붙습니다. 칠 번 천지왕, 삼 번 믿음행진은 삼, 사, 이, 삼, 그 뒤쪽에서는 구 번 라스타임과 사 번 참나리가 오, 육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 번 흑룡정복 이 마시 정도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 일 번 백용해가 이 위까지 거리 좁히고 있고 칠 번 천지왕도 바깥쪽으로 따라붙으면서 선두권에 앞서합니다. 이 번 흑룡정복, 일 번 백용해, 칠 번 천지왕 삼, 그 뒤쪽에서는 안쪽으로 삼 번 믿음행진이 따라붙고 있고 뒤쪽에서는 사 번 참나리와 육 번 소왕산이 거리를 좁히고 안쪽으로 십 번 웅비채강도 따라붙고 있고 바깥쪽에서 칠 번 천지왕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칠 번 천지왕의 역주가 돋보이고 사 번 참나리가 가세를 합니다. 선두는 일 번 백용해가 잡고 있고 사 번 참나리가 치고 나오면서 일 번과 사 번 두 마리 접전, 그 뒤쪽에서는 십 번 웅비채강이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일 번 백용해 그리고 십 번 웅비채강의 역주가 돋보이고 사 번 참나리까지 세 마리 싸움, 일 번이 선두, 십 번 이 위까지 사 번 삼 위로 일 번, 십 번, 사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천백십 미터 사경주였습니다. 사 등급 마필들 열 마리가 승부를 펼쳤습니다. 일 번 백용해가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십 번 웅비채강, 사 번 참나리의 도전을 받았습니다만 일 위로 앞서면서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초반 중반까지는 선두마 바로 뒤에서 따라붙었고